자, 모선의 길이가 3이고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뿔이 있습니다. OB 위의 점 P가 PB의 길이가 1을 만족시킬 때 원뿔의 옆면을 따라 두 점 AP를 잇는 거리의 최소값은, 전개도를 그려보면 반지름이 1인 원이 밑면이 되고 반지름이 3인 부채꼴이 옆면이 됩니다. AB가 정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이 지점을 B라고 하면 한가운데가 A가 됩니다. A가 P는 여기서부터 거리가 1인 지점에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각 세타에 대해서 아래 원의 원주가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같으니까 2파이는 3세타가 됩니다. 그래서 3세타는 3분의 2파이입니다. 그 중에 A를 연결하면 절반이니까 각이 3분의 파이인 부채꼴을 얻게 됩니다. 그 중에서 P에서 A를 연결하면 삼각형이 나오는데 삼각형 OAP에서 OP의 길이는 2가 되고 OA의 길이는 3이 되고 그 다음에 각이 3분의 파이가 됩니다. 그러면 구하고 싶었던 AP의 최단거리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여기 길이를 L이라고 하면 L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빼기 2 곱하기 3 곱하기 2 코사인 3분의 파이입니다. 3, 3은 9, 2, 2는 4, 2, 3은 6, 2, 12, 그 다음에 2분의 1, 그러면 13 빼기 6은 7. 따라서 L은 루트 7입니다.